신호 한 번 더 확인. 직진 신호와 좌회전 신호 헷갈리지 말고, 좌회전 신호 괜찮죠? 괜찮아요. 바닥에 있는 유도선 보고 앞차 속도 느려졌으니까 브레이크 살짝만 누르고, 요 신호는 제게 아닙니다. 빨간불이라고 멈추시면 안 돼요. 좌회전 하자마자 있는 신호에서. 자, 주차장에서 차를 빼고 있어요. 여기 우측, 우측에 지나가는 차량 있나 보고 차량 없죠? 그럼 좌측 확인하면서 천천히 브레이크에 발 올리고 있죠? 천천히 나가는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차량이 안전하게 나왔다면 그때 가속 페달을 살짝 눌러주는 거죠. 이해가죠? 무조건 브레이크에서 발을 다 떼는 게 아니에요. 움직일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밟은 상태로 천천히 차량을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해가시죠? 좌우측 확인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저기 보행자 가만히 서 있는 아저씨 신경 쓰고 브레이크 살짝 발 떼고 우측 깜빡이 켜고 우측으로 핸들 돌리면서 좌측 확인, 우측 확인하고 멈춰있는 차 조금 더 앞으로 나와서 핸들 조금 빠르게 돌리자마자 풀어주면서 차 한 대 들어오니까 우측으로 핸들 다 풀지 않고 그대로 지나가다가 차가 우측으로 살짝 붙으면 다시 좌측으로 돌리면서 차를 똑바로 만들어 놓는 거죠. 보행자 양보해주고 보행자 다 지나가고 나면은 천천히 가속 페달 밟으면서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좌측 확인하고 최대한 앞으로 나와서 핸들은 조금 빠르게. 그래야지만 중앙선 밟지 않고 이렇게 내 차로로 들어올 수 있어요. 빨간색 점멸등이죠? 이런 곳에서는 일시정지 했다가 가는 게 맞습니다. 빨간색 점멸등은 일시정지 했다가 좌우측 확인하고 오는 차량과 보행자 없으면 그때 지나가셔야지 돼요. 빨간색 점멸등은 그냥 서행해서 지나가는 게 아닙니다. 황색 점멸등만 서행 운행해서 지나가셔야지 돼요. 아시겠죠? 자, 신호 바뀌었죠? 가속 페달 부드럽게 누르면서 누르면서 가는 거예요. 내 신호긴 하지만 우측 한번 슬쩍 확인해주고 가요. 좌측도 신호등 그리면서 한 번 더. 점선이니까 중앙선 넘어오는 차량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도 이 차량 때문에 중앙, 아, 이렇게 횡단보도에서 주차를 기본이 안 됐네. 자, 우측 좌측 확인, 보행자 유무 확인, 가속 페달 살짝, 가속 페달 조금만 더. 저 끝에서 우회전 할 거예요. 우측으로 합류하는 겁니다. 당연히 우측 깜빡이 켜고 합류하는 거예요. 차를 똑바로 내보내 놓고 좌측을 확인하는 게 아니라 차를 살짝 꺾어 놓은 상태에서 좌측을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 합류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천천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보행자. 보행자 항시 신경 써야지 됩니다. 발바닥 빠르게 움직일 줄 알아야 돼요. 가속 페달에서 브레이크로 빠르게. 자, 캐스퍼 화이팅! 캐스퍼 화이팅! 캐스퍼 깜빡이 켰네? 어, 깜빡이가 아래에 있으니까 안 보이네. 차량을 이렇게 꺾어요. 우와, 양보해줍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인사 한번 슬쩍 해주고 핸들을 쑥 꺾어서 끝차로로. 고맙다고 비상 깜빡이 삼 회 정도. 너무 많이 깜빡이지도 마세요. 내 차량이 너무 많이 깜빡이면 뒤에 양보해준 운전자 눈이 부실 수 있어요. 한 세 번 정도만 깜빡깜빡 깜빡. 우회전을 마무리 지은 다음에 저는 좌측으로 한 칸 더 들어갈 거예요. 브레이크 발 떼고 가속 페달 살짝 누르고 핸들 풀어주고. 그렇죠. 우회전 마무리 되었죠. 저는 좌측으로 한 칸 더 들어갈 겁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뒤에 오는 차 신경 쓰면서 천천히, 저 뭐냐, 버스가 왜 넘어와? 아주 천천히. 오케이. 버스선 실선이잖아요. 그럼 버스도 저렇게 넘어오면 안 돼요. 실선에서. 완전 대각으로 가로지르네요. 그죠? 버스도 저렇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 여기가 실선이기 때문에. 그러면 애초에 버스 전용 차로를 타지 않고 끝차로로 주행을 했었어야 되는 거예요. 이 부분 합류 조금 어려웠죠. 양보해주는 차량이 있었기 때문에 편안하게 들어올 수 있었지만 좌측으로 차로 변경을 하나를 하려고 하는데 버스가 차로 변경해서 들어오니까 이 앞에 있는 하얀색 차가 늦어질 수뿐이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편안하게 들어갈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쳤는데 이 하얀색 뒤에 있던 검은색 승용차가 내 차량이 들어오는 걸 보고 양보를 조금 해줬습니다. 생각보다 이 도로에는 양보를 해주는 운전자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운전해서 들어가려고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내 순서를 기다리면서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고자 하는 의지만 강하게 보여주신다면 어디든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신호 바뀌었는데 지금 출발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차가 막혀서 그래요. 지금 직진 신호 들어왔거든요. 근데 아무도 움직이지 못해요. 버스 전용 차로에 있는 버스만 신나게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서서히 신호 여러 번 확인. 신호 중간에 멈춰야 될 수도 있으니까 계속 신호 확인하고 확실히 지나갈 수 있겠다 싶을 때만 가속페달 누르고 들어오시면 돼요. 전방에 빨간불이죠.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 준비, 브레이크는 부드럽게 덜컹임 없이 움직이죠. 브레이크에서 발 먼저 떼고 확실히 앞차가 움직이는 걸 감지한 다음에 그때 가속페달 눌러주시면 되는 거예요. 앞차 조금이라도 움직였다고 바로 가속페달 누르는 거 아닙니다. 신호 여러 번 확인해주고 우측에 있는 차도 신경 쓰고 계속.
자, 좌측으로 한 칸 들어갈 거예요. 후방 확인하면서 부드럽게 바닥 화살표 확인. 여긴 좌회전 전용이죠. 직진은 되지 않습니다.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대기할게요. 점선이기 때문에 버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 신경 쓰고 계셔야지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좌회전 대기하는 곳과 저 앞에 좌회전하는 곳은 거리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저까지 지나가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앞차를 보고 주행을 하면서도 신호등은 여러 번 확인하셔야지 돼요. 아시겠죠? 앞차가 움직였지만 저는 지금 가속 페달을 엄청 늦게부터 밟기 시작했죠. 신호 한 번 더 확인. 직진 신호와 좌회전 신호 헷갈리지 말고 좌회전 신호 괜찮죠? 괜찮아요. 바닥에 있는 유도선 보고 앞차 속도 느려졌으니까 브레이크 살짝만 누르고, 요 신호는 제게 아닙니다. 빨간불이라고 멈추시면 안 돼요. 좌회전 하자마자 있는 신호에서. 자, 계속 쭉 올라가서 내부순환으로 올라갈 겁니다. 내부순환. 좌회전 금지 화살표 직진만 가능하죠. 신호 여러 번 확인. 대기하고 있는 차량 한번 슬쩍 스캔. 자, 전방에 차량 서 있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차량이 제 앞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측 한번 슬쩍 봐주시는 게 좋아요. 누가 무리해서 끼어들려고 하는 차량이 있는지. 신호 확인하고 나오려고 머리 내밀은 차, 좌회전 신호 들어왔죠. 브레이크는 미리부터 부드럽게 눌렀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멈추는 겁니다. 눌렀던 브레이크를 살짝 떼면서. 이해가시죠? 이렇게 우측에 서 있는 오토바이 조심하셔야지 돼요. 신호가 탁 바뀌면은 버스가 느리기 때문에 이 오토바이가 제 앞으로 쏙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 부분 신경 쓰면서 운전하셔야지 됩니다. 내 차로 잘 지키고 양쪽에 있는 선 절대 밟지 않겠다 생각하고 전방에 빨간 신호 들어와 있어요. 내 차로 완벽하게 언덕이죠? 그럼 가속 페달을 먼저 떼요. 그럼 차량 어때요? 속도 점점 줄죠? 그런 다음에 마무리만 살짝 해주시면 돼요. 아주 부드럽게. 너무 미리 쓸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아주 살짝 살짝. 어, 신호 바뀌었어요. 아, 앞차도 출발하겠죠? 그럼 멈추지 않고 아주 느린 속도로 조금씩 올라가고 있을게요. 그리고 앞차 출발하는 거 확인하고 가속 페달 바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버스 신경 쓰고 선 좁아요. 그죠? 내 차로 완벽하게 들어가면서 우측에 있는 차, 비상 깜빡이 킨 차 신경 써야 돼요. 신호 한 번 더 확인. 우측에 나오는 흰색 차도 한번 슬쩍 스캔. 브레이크 준비. 내리막이라 가속도가 붙기 때문에 브레이크 살짝 눌러줬어요. 또 브레이크 살짝. 가속 페달은 밟지 않고 있습니다. 또 브레이크 살짝. 직진 신호가 들어와 있지만 차량이 주행할 수 없어요. 그죠? 그럼 신호등 넘어가지 않고 이 앞에서 기다리는 게 맞아요.
살짝 살짝. 야, 넌 들어가면 안 돼 거기. 자, 좌회전 신호 들어왔어요. 이제 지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내 차로로 부드럽게 한 차로, 그리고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 신호 계속 체크해야지 됩니다. 신호 끝났죠? 그럼 스탑. 이래서 신호를 계속 체크해주고 계셔야지 돼요.